M경제뉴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중국의 자본 유입에 한국 해상풍력 생태계 흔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용 한번 살펴보시면 중국 자본 유입에 따른 국부 유출 논란이 불거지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산 저가 기자재 대규모 유입에 더해서 중국 자본의 해상풍력 사업자 지분까지 장악하고 있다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국내 해상풍력 시장을 중국 업체가 장악할 수 있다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는데요. 신재생에너지 전문기업 A사 같은 경우에는 중국 에너지 엔지니어링 공사 씨이씨가 우회 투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A사의 지분 사십구 퍼센트를 보유했기 때문에 이 B사가 씨이씨에서 이 피에프로 받은 것이 전해졌고요. 결국엔 B사는 이 보증금을 가지고 일조 오천억가량을 조달해서 현재 건설 중인 해상풍력 프로젝트가 준공을 어, 시킬 예정이고, 이것에서 사업 이익이 나오면 그것을 이 씨이씨와 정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기업은 바로 중국의 국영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은 중국 기업이 참여가 된 사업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더 나아가서는 국내 기업인 C사와 함께 조인트벤처를 설립을 해서요, 해상풍력단지 공사를 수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풍력 터빈과 해저 케이블 공급망, 어, 외부망 공급자로 중국 업체 선정을 했고, 또 해상풍력은 발전 단가가 높아서 정부가 발급한 알이씨가 간접적 보조금 역할을 합니다. 어, 장기 고정가격 계약을 통해서 운영 후 이십 년간 보조금이 얹어진 높은 가격으로 전기를 팔아서 안정적 수익을 내도록 보장을 받는 제도라고 하고요. 중국 국영기업이 국내 해상풍력 프로젝트 운영에 참여한다면 우리 정부가 주는 보조금으로 수익이 낸 것이기 때문에 국부 유출까지 일어날 수 있는 아주 심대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이것은 전부 사실 무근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투입되지 않았고 합작하지 않았다라고 네, 회사들은 지금 한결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현재 정부에서 삼십육 년까지 해상풍력 프로젝트에 정부 보조금이 팔십이조 원 정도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것은 과거에 한번 설명해 드렸던 적이 있고요. 현재 진행되고 있는 제십 차 전력수급 기본 계획상 해상풍력 규모가 십사 점 삼 기가와트로 확대된다라는 점을 고려했었을 때 환산된 금액이라고 합니다. 원래 이 정도도 아니었는데 늘어났기 때문에 팔십이조 원까지 늘어나는 것이죠. 자, 그래서 현재 해상풍력 산업은 수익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알앤디를 진행해왔고, 어, 중소협력사들도 투자를 이어가고 있지만 돈을 많이 못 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사실인지 아닌지는 알 수는 없으나 이제 거액의 투자금을 받아서 사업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을 바로 중국에서 대주고 있는 것이고, 국내 생태계에 자립을 할 수 있도록 정책 지원이 필요하다. 네, 이런 뉴스가 나오기 때문에 한국에서 더, 아, 해상풍력을 하기 위해서 어떠한 뭐 걸 해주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겠죠. 근데 문제는 중국 업체랑 뭐 짝짝꿍을 해서 나눠 갖게 된다면 과연 그 지정받은 회사 자체도 이게 될 거냐라는 거죠.
국부 유출이 또 안 될 거냐. 그것이 참 문제입니다. 자, 국가 안보 측면에서도 이런 부분들은 좀 주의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해상풍력 단지를 굉장히 좀 많이 만들어야 되는, 어, 현실, 어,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해상풍력의 거의 일대장주라고 불릴 수 있는 회사는 바로 씨에스윈드입니다. 일조 구천억, 이조에서 좀 내려왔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계속적으로 저가에서 머무르고 있는 씨에스윈드이고요. 자, 투자자 매매 도형 보시면 외국인, 기관 모두 다 큰 관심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뉴스들이 뭐 여러 가지 좀 나오고 있기는 한데요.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실적이죠. 이 분기, 어, 일 분기가, 어, 실적이 안 좋았습니다. 작년 사 분기에 이어서 대폭의, 어, 적자를 기록을 했고요. 이 분기에는 그래도 흑자 전환을 낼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실질상 지켜봐야 알 수 있는 거고, 어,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 자회사 부진이 조금 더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이 분기에 이익 개선이 불확실하다라고 나와 있는데, 어, 예를 들어 이게 만약에 반전을 이뤄내게 된다면, 네, 뭐 이것 또한 반전이 되겠죠. 네, 주가 또한. 네, 그래서 이 분기 일단 실적이 나와봐야 될 것 같고, 혹은 이 분기 실적이 나오면서 삼 분기 실적이 어떻게 될 것 같다더라. 네, 이런 얘기에서, 어, 어떤 얘기가 쓰여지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은 제가 투자를 하고 있는 에스케이 오션플랜트입니다. 자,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같은 경우에는 만 삼천칠백육십일 원에 육십사 주가 투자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거의 팔십만 원, 거의 구십만 원 선이죠. 네, 그래서 여기는 원래는 이제 에스케이 에코플랜트의 상장 모멘텀을 보고 제가 매수한 건데, 최근 알려진 바에 의하면 에스케이 에코플랜트 같은 경우 이십육 년도에 상장을 하는 것으로 계획이 변경됐더라고요. 그래서 당장 에스케이 오션플랜트에 대한 아이피오 기대감은 사라졌지만, 어, 일단은 밑에 내려가 보시면, 네, 일대장주가 적자 났었던 시기에도 흑자가 나왔었고 이 분기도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보고 있는 에스케이 오션플랜트이기 때문에 저는 뭐 둘 중에 비교했었을 때는 그나마 뭐 두 가지 모멘텀을 갖고 있는 오션플랜트를 사셔라라고 했는데, 일단 첫 번째 모멘텀은 날라갔고 두 번째 모멘텀은 네, 아직 살아있는 거죠. 그 현재 시가총액 팔천억 정도 되는 상황이고, 투자자 매매 동향 보시면은 네, 여기도 큰 관심은 없습니다. 양쪽에서. 네, 그래도 여기서는 회사들이 좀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는 합니다. 네, 그리고 뭐 에스케이 측에서 뭐 이렇게 국가적으로 또 그 원유랑 관련돼 가지고 지금 뭐 얘기가 사라졌는데, 거기에 대한 걸 묶이면서 뭐 중간중간 뭐 올라가긴 한 적이 있었긴 했습니다만, 네, 뭐 전체적인 틀은 바뀌지 않았죠. 네, 그래서 지금 쭉 다시 한번 수렴했고요. 주봉상, 네, 잘 머무르다가 네, 시간이 되면 올라가겠죠. 네, 그래서 뭐 정부에서 하반기에는 또 수소 경쟁 입찰도 얘기가 나올 거고, 신재생 에너지로 가는 뭔가의 길이 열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같은 경우에도 네, 해상풍력 단지를 우리는 조금 더 태양광보다는 뭐 지지를 하겠다 이렇게 한다면 네, 에스케이 오션플랜트에 대한 혹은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모든 걸 좀 늘리겠다라고 하면은 네, 에스케이 오션플랜트가 바로 네, 반응을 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다각적으로 고려를 한번 해보시고요. 어떻게 진행을 하는 게 과연 옳을지 네, 한번 검토해보시고 투자하는데 네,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 두 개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그거 이외에 이제 어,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 중에서 바텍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냥 어, 강보합 수준으로 그냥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뭐 실적을 기다려도 되는데 제가 또 자금을 다른 데로 이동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제가 삼만 원대부터 내려오면서 소량으로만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대폭 내려갈 때 좀 샀었고, 네, 요때 내려올 때도 샀었고 하기 때문에 뭐 어떻게 더 하다 보니까는 요, 요 기간대에 수익이 나더라고요. 일 퍼센트 정도? 그래서 그냥 어, 한 돈 백만 원 정도 안 되는 금액대라서 그냥 매도를 했고요. 네, 그 매도한 금액으로 이제 다른 걸 좀 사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바텍 뭐 끝까지 책임져 드리지 못해서 좀 죄송하긴 한데 그래도 계속적으로 좋은 뉴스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분기 매출 천억 원 이상 안착이라고 되어 있고요. 네, 좋은 아마 실적이 나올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어, 이 분기 실적에 따라서 네, 올라가게 된다면 네, 여러분들께서 어, 조금 그 멤버십 가입이라도 제가 해주셨으면 어, 정말 감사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 있을 것 같고, 두 번째 이제 그 실적주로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렸던 게 바로 지케이엘입니다. 자, 지케이엘도 생각보다는 좀 우려의 목소리들이 좀 요즘에 나오고 기관에서 또 팔고 있어가지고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애매하긴 하지만 어, 그래도 일단은 회사에서 지금 발표를 우리가 지금 뭐 보고 있는 것이 하나가 있죠. 어떤 것이 있냐면, 네, 요건 아니고 네, 현물 배당이 어떻게 되냐라는 겁니다. 근데 뭐 아직도 얘기가 없어가지고요. 언제 할런지, 네, 뭐 이번 달 안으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한데요. 그거에 따라서 저는 중간 배당 실시가 된다고 하면은 주가가 적어도 한 만 오천 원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네, 그래서 여기도 한 돈 백만 원 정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그냥 약수익 내고 나오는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이, 그래서 이 차 저차 이제 다 빼면 이제 그 돈을 어디다 바로 투입할 거냐? 아, 바로 하이브와 아, 와이지엔터에 넣을 겁니다. 이미 하이브는 오늘도 더 샀고요. 계속적으로 신저가로 가고 있기 때문에, 신저가는 아니지만, 네, 거의 신저가죠, 이제. 그래서 장중 신저가로 갔었는데, 네, 어쨌든 네, 계속적으로 좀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어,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제 그 비티에스 진이, 아, 이거 빨간색으로 쓰면 안 되죠. 큰일 날 뻔했어요. 다, 다 쓰지 않았으니까. 자, 진이 이제 성화봉송하러 갔죠. 그리고 칠월에 지금 제대를 한 상황이고요. 그다음 시월에 되면은 이제 제이홉이 제대를 합니다. 그래서 십일월, 시월인가요? 네, 이때. 그러면 정말 빠르면 한 십일월쯤에 어, 두 명이 듀엣을 나오든, 유닛으로 나오든지 아니면 각각 솔로로 어, 컴백하지 않을까. 네, 그래서 진이 한 뭐 팔, 구월쯤 솔로 나오고 그 다음에 제이홉이 아니죠. 제이홉 제대할 때쯤 혹은 구월? 네, 딱 좋겠네. 구월쯤. 그리고 시월에 제대하고 한 십이월쯤 해서 둘이서 연말 콘서트 같은 거 좀 돌고, 그리고 내년 거의 오월, 유월 달쯤에 다, 다 제대하더라고요. 한 번에. 거의 한 번에 제대하더라고요. 그래서 내년 상반기까지는 아닐 것 같고요. 딱 하반기, 아, 그쵸. 상반기 정말 말, 유월에 완전체가 컴백하지 않을까. 그것도 유월 말쯤? 거의 하반기겠죠, 대신에. 네, 그래서 그 기간 안에, 어, 지금 여러 가지 아이피들이 좀 활용을 해야 될 텐데, 일단 투어스, 어, 괜찮고요, 반응. 그다음 아일릿이 좀 욕을 먹고 있지만, 그래도 팬덤은 있다. 그리고 뉴진스, 네, 지금 일본은 씹어먹고 있죠. 요게 아마 삼 분기에 이제, 어, 같이 반영되지 않을까. 일부가. 네, 그렇게 생각이 또 되고, 르세라핌, 네, 뭐 어쨌든 여기도 뭐 팬덤은 있으니까 욕을 먹고 좀 잔잔하게 또 나오겠죠. 연습하고 나오면. 네, 있고, 뭐 세븐틴 굳건하고요. 그다음에 뭐 엔하이픈, 온앤오프 등등 많기 때문에, 네, 거의 다 거의 엄청난 거대 기업이잖아요. 네, 그렇게 볼 수 있겠고, 근데 또 뭐 줄소송하겠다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또 투바투도 있었고, 그죠? 투바투도 있고 보넥도도 있죠. 네, 또 여러 가지. 네, 호재랑 악재가 뭐 좀 공존하고 있다. 근데 뭐 그 전에 봤던 거와는 별개로, 네, 뭐 그냥 잘 지나가고 있는 중 아닌가. 그냥 실적이 떨어지는 것 때문에 얘기가 나오는 것뿐이지 않을까. 근데 뭐 실적 떨어진 건 대부분 다 비슷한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 들고, 어, 사실 제일 잠재력을 높게 보고 있는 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오늘 떨어졌고, 여기도, 여기도 신저가죠 지금. 블랙핑크 해체 이후도, 이후보다도 더 내려갔어요. 근데 여기에 지금 굉장히 좀 아이러니하게 블랙핑크만큼의 파급력은 아직 아니지만 블랙핑크만큼의 실력과, 어, 이제 무대에서 보여주는 라이브 이런 걸 봤었을 때는 베이비몬스터도 정말 이 오 세대 걸그룹 중에서 거의 탑을 찍을 수 있을 만한 또 뉴진스와는 다른 매력을 갖고 있는, 어, 가수다라고 좀 볼 수 있겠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만 시간이 더 지나면 올해 이제 한 시월쯤 컴백을 한다고 하는데 연내 한 번 더 한국에서, 그러면 저는 사실 네, 엄청난 피크점이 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양희석 대표가 또 진두지휘하고 있기 때문에 네, 와이지 엔터도 한 삼백만 원 정도 현재 들어가 있는 상태라서 연말로 갈수록 네, 어, 계좌의 수익이 엄청나게 찍히지 않을까. 아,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뭐 큰 그 입을 따려면 좀 오래 진득하게 기다려야겠죠. 뭐 이 분기 나쁠 거 알고 있었잖아요. 작년에야 뭐 블랙핑크가 있었지만 올해는 없었으니까. 근데 지금 저 수익이라도 찍힐 수 있게 만들어준 게 바로 베이비몬스터다. 그리고 이번 싱글 나온 것도 인기가 많아서 음반까지 돌았기 때문에 저는 네, 뭐 삼 분기부터는 실적이 뭐 안 좋진 않을 거라 생각하고, 또 앨범이 언제 나오냐에 따라서 또 실적과 무관하게 컴백에 대한 거, 아이피의 성장 이런 것들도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아, 저는 좀 그렇게 바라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주창 좋다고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와이젠, 아, 엘지이노텍이잖아요. 아, 주가를 본 순간 심장이 멎어가지고. 왜냐면 제가 이걸 진짜 좋게 보고 있었는데 여기 딱 개미털기 당해버렸죠. 네, 진짜 말도 안 돼. 하, 그러니까 이게 아이폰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데 자꾸 그걸로 물고 떨어지니까 떨어지길래 아, 이따 안 팔면 또 계속 손해보는 거 아닌가? 아, 그렇다고 또 실적 올라올 때 기다려야 되나? 라고 해서 약간 아침이기도 하고 해서 멘탈이 좀 털려가지고 이때 너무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멘탈이, 그리고 이게 하이브 한번 경험해 보니까 하이브도 막 팔십만 원 수익 내다가 지금은 원점 돌아온 다음에 적자 나고 있으니까 너무 충격받아서 한 백만 원 정도 수익을 날리고 수익 익절을 했단 말이에요. 원래 예상했던 것보다, 물론 예상을 뭐 어디까지 제가 하진 않았지만, 음, 뭐 어쨌든 뭐 실적 나올 때까지는 들고 있을 것 같기도 했긴 했는데 이게 딱 떨어지면 무서워 팔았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올라가고 나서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수익 나신 분들 정말 너무너무, 네, 축하드리도록 하겠고요. 엘지이노텍, 네, 뭐 이 분기 실적, 뭐 앞으로도 전장 이쪽 부분에서도 뛰어난 능력 보여줄 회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어, 팔로잉 하시다 보면은 더 큰 수익 끝까지 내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어, 정말 너무 아쉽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약 가지고 있었다면 얼마 수익이 났을까 싶기는 합니다. 제가 전에 매도했던 걸 잠깐만 보면은 뭐 평균 단가만 따져보면 대충 되니까. 네, 그래서 종목에 엘지이노텍 검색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네, 매도 단가가 이십이만 육천 원이거든요. 차익만 검색하면 되겠죠? 지금 삼십만 원대 한번 팔았다고 생각을 하고, 이, 하, 엄청 많은 평균 매도 단가 이거니까 여기에 삼십오 주 하, 이백만 원. 그럼 지금 이게 원래 지금 요, 요 정도 수익이었으니까 삼백오십만 원, 한 종목에서 삼백오십만 원. 아, 너무 안타까운데요. 그쵸? 그러니까 이백오십만 원 날린 걸 가만히 앉아가지고 오히려 그걸 빼서 다른 종목에 투자한 것들은 수익이 안 났고 오히려 네, 뭐 이런 종목도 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잘 따라오셔가지고 지금 엘지이노텍을 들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엄청난 수익을 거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반기 지나고 나서부터는. 네, 그래서 정말 축하드리고요. 네, 뭐 제가 못 가진 건 제 그릇이 안 되는 거니까. 네, 종목을 보는 힘은 있지만 리스크 차원에서 방어하기 위해서 대응한 거라서 네, 뭐 어쩔 수 없지 않나. 네, 그래서 혹시 뭐 수익 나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으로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이러한 종목들 제가, 어, 발굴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리포트도 보고 뉴스도 갈고 오고 있기 때문에 네, 뭐 그렇게 영상 잘 봐주시고, 네, 어, 요번에는 엔터사들 잡았다. 요 정도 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